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에이치알 관련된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주간 인사노무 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고용노동부 및 정부 지원 사업 관련 소식입니다. 정부는 칠월 팔일 고용노동부, 국토교통부 등 관계부처 합동으로 수립한 공동주택 경비원 근무환경 개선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대책에는 공동주택의 갑질 대응체계 도입 의무화 및 신고체계 일원화, 경비원 근로조건 보호, 업무범위 명확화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앞으로 삼 주 이상의 직업훈련을 받는 무급휴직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휴업 또는 폐업한 자영업자도 생계비를 대부받을 수 있게 됩니다. 고용노동부는 직업훈련에 참여하면서 일정 소득요건을 만족하는 실업자 등에게 연리 일 퍼센트 생계비를 대부해주는 직업훈련 생계비 대부 제도를 칠월부터 확대 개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은 칠월 구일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 노사정 화상회의에서 포스트 코로나의 세계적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한국판 뉴딜을 추진 중임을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디지털, 그린 분야에 대한 대규모 재정 투입, 디지털 신기술 분야에서의 사람에 대한 투자 확대 등을 통해 노동시장 회복을 가속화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아마존 웹서비스와 협업해 국내 스타트업의 글로벌 도약을 지원하는 정글 프로그램을 신설하고 칠월 팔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참여할 창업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선정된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중기부가 일 년간 최대 삼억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고 사업화 성과가 우수한 스타트업의 경우 후속 알앤디 자금을 이 년간 최대 사억 원까지 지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연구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 지원을 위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중소기업 연구인력 지원 사업에 참여할 중소기업을 팔월 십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모집한다고 지난 십사일 밝혔습니다. 연구인력 채용 지원 사업은 기업부설 연구소를 보유한 중소기업이 이공계 학사, 박사 연구 인력을 채용했을 때 인건비 오십 퍼센트를 삼 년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다음은 채용 관련 소식입니다. 일자리 포털 워크넷의 중견기업의 채용 정보를 제공하는 전용 페이지가 신설됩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은 십사일부터 워크넷에서 중견기업관을 신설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직자들에게 다양한 중견기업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 중견기업에게는 적합한 인재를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해 일자리 매칭을 지원한다는 목적입니다. 다음은 보상 관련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최저임금 시급이 올해보다 백삼십 원 오른 팔천칠백이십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인상률 일 점 오 퍼센트는 천구백팔십팔 년 최저임금제가 도입된 이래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공익위원 간사 권순원 숙명대학교 교수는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 영 점 일 퍼센트와 소비자 물가 상승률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생계비 개선분 일 점 영 퍼센트를 합산한 것이라고 이번 결정의 근거를 설명했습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는 전국 오 인 이상 칠백구십삼 개 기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 년 하계휴가 실태조사를 실시한 결과 올해 하계휴가 일수는 기업 규모별로 삼백 인 이상은 오 일 이상이라는 응답이 오십팔 점 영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삼백 인 미만은 삼 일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다고 지난 십이일 밝혔습니다. 다음은 노동조합 및 노사관계 관련 소식입니다. 현대자동차 노조 집행부가 구일 내부 소식지를 통해 회사가 생존해야 조합원도 노동조합도 유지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파업을 무기로 매년 임금 인상을 주장해온 국내 강성 노조의 대표주자인 현대차 노조가 조만간 있을 임금 협상을 앞두고 올해만큼은 임금 투쟁 대신 일자리 지키기에 집중하겠다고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글로벌 에이치알 및 조직문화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칠일 시민단체 직장갑질 일구는 씨씨티비 갑질 관련 사례 등을 공개했습니다. 직장갑질 일일구는 직장인들이 씨씨티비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하고 이를 빌미로 시말서나 사표를 쓰게 되는 등 씨씨티비 갑질에 시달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내년부터 영국에 이민을 가거나 일자리를 갖기 위해서는 영어 구사 능력과 학위, 소득 등을 평가받은 뒤 일정 기준 이상의 점수를 획득해야 합니다. 이에 따르면 앞으로 영국에서 거주 및 노동을 원하는 이는 칠십 점 이상의 점수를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노무 및 법령 관련 소식입니다. 스마트 기기가 발전하면서 언제 어디서든 일할 수 있는 업무 환경이 조성되면서 연결되지 않을 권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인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근로시간 범위에 퇴근 이후 카카오톡 등으로 하는 업무 지시를 포함하는 내용의 근로기준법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이 시행된 지 십육 일로 일 년이 됩니다. 애초 법 취지대로 직장 내 유무형의 괴롭힘을 막기 위해서는 적용 범위 확대와 처벌 규정 신설 같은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적용 범위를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어떻게 확대할 것인지 참고할 수 있는 유럽인권재판소 판례 모음집이 나와 주목되고 있습니다. 관악구 노동복지센터는 지난 십이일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사건에 대한 판례를 취합 분석한 판례 모음집을 십오일 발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주간 인사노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